오늘 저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전도되지 않으려면 전도하자. 말 유희죠. 앞에 전도는 뒤집어진다라는 전도, 전복된다 그러죠. 배가 뒤집혀지고 땅이 무너지면서 집이 뒤집혀지고, 그렇게 우리 삶이 전도되지 않으려면 전도하자. 이 전도는 말 그대로 우리가 말하는 전도입니다. 복음을 전하자. 사실은 그 복음을 전하는 게 궁극적으로는 내 영혼의 각성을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짧은 영상인데 최근에 유튜브에 또 인터넷에 떴던 모래 위에 4억 8천만 원짜리 집이 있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집이 그래서 멀리 멀리 떠나갔대요. 됐습니다. 사람이 이런 영상, 이런 장면을 보면 문제를 진단해야 되겠죠. 파도가 세서 무너졌을까요? 아니면 집이 부실해서 무너졌을까요? 왜 무너졌을까요? 네? 네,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리지만 모래 위의 집이라서. 맞아요. 모래 위의 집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것을 사상누각 그렇습니다. 모래 위에 집 지은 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부딪히되 모래 위에 집 지은 그 집은 부서짐이 심하더라. 사상누각, 터가 무너지더라. 시편 11편 3절에 터가 무너지면 우리가 무엇을 하겠는가? 그럼 우리 영혼의 터는 뭘까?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아주 핵심적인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사상누각에 빠지는, 즉 사막화, 영혼의 토양이 모래로 바뀌는 일들이 많습니다. 엘리야가 활동했던 시절은 사상누각입니다. 북이스라엘 전체가, 그 근거가 21절을 보면 그들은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냐? 한마디도 대답을 못합니다. 엘리야가 촉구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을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라면 바알을 따라라. 누구도 대답을 못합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이걸 자신 있게 대답 못합니까? 그들이 모를까? 압니다. 24절을 보십시오. 불로 응답하시는 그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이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맞아, 그분이 하나님이야. 머리로는 누구든지 알고 있는데 정작 대답을 못하는 머뭇머뭇거리는 이유는 영혼의 무게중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터가 없는 겁니다. 우리말로 줏대가 없는 겁니다. 이리 저리 자기 이익, 자기 계산에 따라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유명한 이솝우화 박쥐가 육상의 맹수들 사이에서 생쥐처럼 그들 틈바구니에 있다가, 야, 너는 날개 달렸잖아. 너는 새잖아. 그랬더니 쫓겨나가지고 새처럼 또 새 틈바구니에 가서, 야, 너는 생쥐처럼 살다가 왜 우리한테 왔어? 아니요, 저는 날개가 있는데요. 그래서 새 틈에 살다가 분리하면 또 다시 육식세계로 갔다가 왔다 갔다 머뭇머뭇 무게중심이 줏대가 없는 거. 우리의 삶으로 따져 물으면 상황과 형편의 반응 속도가 빠르냐, 하나님의 말씀의 반응 속도가 빠르냐, 어디에 내 무게중심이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무게중심이 사라진 겁니다. 그럼 왜 이들은 무게중심이 사라졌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들의 영혼과 삶에 한 번도 응답, 하나님의 불이 떨어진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불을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 맞다. 그런데 정작 불을 떨어져 버린 경험이 없으니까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기웃기웃 머뭇머뭇 주저주저 그러면서 점점 점점 가짜가 진짜를 대체해버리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바알 종교가 그렇게 속인 거죠. 여러분, 바알 종교는 한마디로 세상 종교입니다. 한마디로 내 환경을, 내 상황을 아주 그럴듯하게 속이는, 그래서 내 마음에 아주 긴급한 문제들을 가지고 속이는, 이게 바알 종교입니다. 바알 종교는 불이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늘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바알을 잘 섬기면 때마다 비가 잘 내리고 곡식이 잘 자라서 우리 삶이 풍성해진다. 바알이 그렇게 우리 현실 세계에 아주 유익함을 주는 신이다. 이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힌 겁니다. 왜 먹혔냐? 이들은 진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가짜가 난무해도 진짜를 경험한 사람은 가짜에 현혹되지 않는데, 정작 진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가짜에 넘어갈 수밖에 없죠. 불이 떨어져 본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 그냥 바알 종교에 너무 쉽게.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사건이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들과 엘리야가 담판을 짓는 사건이 등장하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이냐? 우리의 무게중심을 어디다 둘 거냐? 바알의 제사장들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 자기의 하나님 바알 앞에 제사를 드렸죠. 그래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 막 춤을 추고 광란의 파티를 벌리고, 그 850명의 선지자들, 제사장들이 그러면서 바알한테 불을 내려주십시오, 불을 내려주십시오. 그런데 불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그게 25절에서 29절 말씀 쭉 나와요. 그냥 읽어보면 너무나 쉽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온종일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 그래서 이들은 실패했어요. 바알 종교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정작 사람들을 그렇게 속여온 거예요. 이 바알이라는 신이 그래요. 바알의 아버지는 엘, 바알의 동생은 무트, 바알의 누나는 아낫. 이 신들의 계보가 있는데 엘이라는 아버지 신이 나이가 들어 바알이 아버지를 이제 능가하기 위해, 아버지를 자기가 마음대로 주무르기 위해 엘을 죽여버려요, 바알이. 그랬더니 동생 무트, 죽음의 신이거든요. 무트가 바알을 공격해요. 어떻게? 무트는 가뭄의 신이에요. 그래서 그 온 땅에 가뭄이 일어날 때 무트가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트가 막 승승장구하고 있고 바알은 지옥으로 쫓겨갔는데, 이때 바알의 누나 아낫이 바알 신을 도와줘요. 이 아낫이라는 여신이 다른 지역에 가면 아세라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낫이 도와준 덕분에 바알이 다시 부활해요. 이 부활하는 때가 가나안 땅에 풍성한 곡물이 나올 때, 이게 바알 신이거든요. 천둥과 번개, 기후를 주관하며 곡물을 많이 많이 거두게 하는 바알신. 그래서 바알이 아낫의 도움으로 다시 힘을 얻어 무트를 완전히 죽여요. 그래가지고 바알이 고마우니까 자기 누나 아낫과 결혼을 해요. 족보가 완전히 콩가루 아닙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의 최고의 신이 바알이 되었다. 이게 바알, 가나안 신화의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바알은 어떤 신이냐면 한마디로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라면 어디든지 기웃기웃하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신.
이게 바알이에요. 무게중심이 없어요. 그리고 줏대가 없어요. 자기를 위해서라면, 내 목적을 위해서라면 어디든지 다 자기 유익을 구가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신, 이게 바알신. 이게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들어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사냐면 여기에도 기웃 저기에도 기웃. 그래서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맞습니까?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맞습니까? 오늘 밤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불을 떨어뜨려 주시겠습니까? 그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이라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이 뭡니까? 저는 손씨인데 하나님은 성이 뭘까요? 하시요? 하나님의 성은, 제가 놀라운 비밀 가르쳐 드릴게요. 하나님의 성은 김씨입니다. 김씨. 깜짝 놀라요. 김정 집사님 김씨라니까요. 수련회가 끝나고, 중등부 고등부 수련회가 끝나고 마지막 날 뜨겁게 집회를 하고 캠프파이어를 하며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이 오늘 밤에 집회에 성령의 불을 주셨듯 캠프파이어 때도 하나님이 불을 떨어 주실 거다. 그러면서 다 짜고 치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불을 내려주실 걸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부르면 불이 떨어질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무리 해도 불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불러봅시다. 여러분 불러볼까요? 시작! 그런데 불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목사님 답답했어요. 아니, 약속한 사람 어디? 김 집사님! 김 집사님! 잠자고 있던 김 집사님 깨어가지고 그때서야 불을 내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은 김씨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나님 응답이 없으니까 여기에 기웃, 하나님 응답 없으니까 저 신을 부르고, 이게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게중심이 사라져버린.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까지 된 이유는 단순합니다. 30절을 보실까요? 제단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 갈멜산의 제단이 무너졌어요. 방치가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늘 우리가 지키고 보존해야 될 제단이 방치가 됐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방치가 된 게 뭔지 오늘 밤에 좀 고민해 보세요. 자동차도 아무리 새 차라도 방치시켜 놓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똥차 되는 겁니다. 집도 방치시켜 놓으면 폐가 되는 겁니다. 폐가. 우리 영혼도 방치시켜 놓으면 어느 순간엔가 사라져 버립니다. 줏대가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 믿어지지 않아요. 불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불이 떨어지는 그가 하나님이시다.
31절 야곱의 제단을 수축하죠. 왜 야곱의 제단을 수축할까요? 여러분, 야곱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창세기 35장 1절 2절을 보시겠어요? 야곱이 하나님이 너 돌아와라. 그리고 거기에 제단을 쌓아라. 어딜까요? 베델. 하나님이 야곱을 처음 만났던 곳, 그곳을 야곱이 떠나서 수십 년간을 방황하고 배회하다가 그때 어떻게 살았을까요? 야곱은 줏대 없이 살았어요. 사람 속이며 자기 이익 따라, 그래서 이 사람 속이고 자기가 잘 될 것 같으면 여기 기웃 저기 기웃, 이게 야곱이에요. 그가 발꿈치를 잡는 자, 그가 속이는 자 아닙니까? 야곱 자체가 지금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아요. 항상 기웃기웃. 그러는 동안 야곱의 가정이 방치가 됐어요. 말씀을 띄우세요. 야곱의 가정이 방치가 됐어요. 놀랍게도 야곱 가정 2절을 보세요. 그 가정 안에 뭐가 있어요? 이방 신상들이 있어요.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이 집에서 나올 때 그 나귀 안장에다가 뭘 숨기고 나올 정도였냐? 드라빔을 숨기고 나올 정도였으니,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내가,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방치된 곳이 없는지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이, 내가 제일 사랑하는 딸이, 내가 제일 사랑하는 내 가정의 무언가가 방치되고 있을지 몰라요. 야곱 가정이 그랬어요. 그럼 왜 방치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 이익을 따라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줏대 없이 무게중심 없이. 그러니 수십 년간을 그렇게 살아와 버린 야곱의 제단이 무너져 있었어요. 엘리야는 지금 왜 야곱의 제단을 쌓냐면 그 야곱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날이 있었는데 그게 창세기 35장이에요. 하나님이 베델에 다시 제단을 쌓아라. 그리고 베델에서 만나신 하나님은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죠. 이스라엘, 이스라엘, 너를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과 겨루다. 이제는 다시는 다른 세상의 다른 문제와 겨루지 말고 하나님의 씨름, 하나님과 샅바를 붙잡고 하나님과 씨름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겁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문제와 씨름하지 말고 하나님과 씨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야곱이 쌓은 제단이었어요. 엘리야가 그 제단을 쌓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32절 35절 보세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물을 막 쏟아 부어버리죠. 그 갈멜산의 제단에 물을 쏟아 부어요. 왜 쏟아 부을까요? 여러분, 그 당시 가뭄이에요. 3년 6개월. 지금 우리나라 가뭄이에요. 최악의 가뭄 아시죠? 농부들이 지금 울상이 되었어요. 너무 농사가 안 된대요. 3년 6개월 가뭄이었어요. 그 당시. 물이 한 방울이 귀한 그날, 그때 남은 물을 싹 쏟아부어 버려요. 왜요? 이유는 간단한 거 아닙니까? 내가 다른 거 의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의존할 만한 다른 꼼수 남겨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물 한 방울 남겨놓고 뭔가 남들에게 내가 불리해 보일 때 꾸며놨던 것 다시 내 유익을 위해서 그거 다시 찾겠다, 이런 방법이 아니라 엘리야는 지금 남은 한 방울까지도 싹 쏟아 부어버려요. 왜? 나는 꼼수 부리지 않고 이 시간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는 순간 하나님의 단비가 내릴 줄 믿습니다. 이게 엘리야였어요. 그리고 엘리야의 목적은 36절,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36절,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 내가 주의 종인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시는 것, 하나님 일으켜 주십시오. 이걸 알려주십시오. 백성들에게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그랬더니 38절 불이 떨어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젊은이들, 청년들, 이 시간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불을 내리신 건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믿으십니까? 중요한 건 뭐냐? 불이 내리는 건 하나님의 소관이지만 우리는 목적과 뜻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 우리의 무게중심을 분명히 갖고 어떤 일과 어떤 상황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증거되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가 말했듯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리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임을 하나님 이 시간 불을 통해서 알려주십시오. 이게 엘리야의 목적이었어요. 그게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과 같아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그 불을 떨어뜨리시는 장면에서 사람들이 갈라져요. 갈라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정했던 사람들은 불에 다 죽어버린 결과로 불에 죽진 않지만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싹 죽여버리죠. 여러분, 불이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불은 혀처럼 갈라집니다. 그래서 믿음과 불신을 분별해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불이 떨어져서 가축의 갈라진 틈 사이로 불이 지나가던 광경, 모세가 떨기나무에 붙었던 불꽃을 보면서 진짜 타는 불이 뭔지를 확인했던 거, 그러면 타지 않는 건 뭔지를 갈라내시는 거, 소돔과 고모라 성에 불이 떨어질 때 다 멸망하면서도 롯만은 살려내시는 거. 불은 항상 가르죠. 진짜 믿음이 뭔지, 가짜 믿음이 뭔지, 내 중심에 무게중심이 하나님 앞에 실려 있는지 세상에 실려 있는지, 이걸 하나님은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도 불심판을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왜냐? 불심판이 떨어질 때 우리의 믿음이 불에 연단하여도 타지 않을 금보다도 진짜 귀한 진짜 믿음인지, 아니면 내 무게중심이 세상과 사회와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께로 왔다가 잠시 또 이쪽으로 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불이 떨어졌을 때 그냥 사라져버리는 믿음인지. 여러분, 불을 떨어뜨리시는 이유는 이걸 증거하시기 위함이에요.
진짜 믿음이냐? 아니면 머뭇머뭇하는 무게중심이 없는 믿음이냐? 예수님도 누가복음 12장 49절 보세요. 내가 이 세상에 뭐를 던지러 왔다? 불을 던지러 왔노니. 이유는 뭐냐? 분쟁, 갈라지게 함이라. 서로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무게중심이 어디 있는지 이걸 드러내게 함이라. 그러면서 엘리야가 37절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다 들춰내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전복되지 않으려면, 우리의 믿음이 이 세상에서 전도 뒤집어지지 않으려면 우리는요 항상 우리 영혼의 무게중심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내 영혼에 진짜 줏대가 있는가? 무게중심이 있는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헛된 것들을 태우시고 진짜 불을 떨어뜨리실 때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그 진짜 바라시는 믿음이 불꽃처럼 타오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세워진 터가 진짜 우리 영혼의 터가 되어야 합니다. 그 터는 뭐냐? 고린도서 3장 10절 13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었다. 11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우리에게 두어서는 안 되고 다른 터는 없는데 진짜 터는 곧 누구시라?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 믿음의 진짜 터가 내 안에 있는지. 그래서 13절을 보세요. 각 사람이 공적을 따라 금이나 보석이나 세상의 여러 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자기 터를 삼으려 하지만, 그러나 결국에 불이 떨어졌을 때 그 공적은 다 사라져버리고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인가 시험하게 될 거다. 그래서 마지막 때 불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불이 떨어지면 우리 안에 진짜 태워버려야 될 것을 태우시고 남겨야 될 것을 남기십니다. 엘리야가 그걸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 폭발에서는 늘 던지는 질문이 뭐냐? 저를 따라해보세요. 선생님, 저를 따라해보세요. 선생님, 만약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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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오셨는데 저기서 장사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장가도 가야 되고 소도 팔아야 되고 밭도 매야 되고, 이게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거 아닙니까? 나는 지금 바쁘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 폭발에서 그게 중요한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화두를 던지는 거예요. 불을 던지는 거죠. 만약 지금 당신이 쏟아붓고 있는 당신의 삶의 무게중심이 어디 있느냐? 당신이 지금 공을 들이고 있는 공적이 어디 있느냐? 이 마음에 불씨를 던지는 거예요. 뭐라고? 만약 선생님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이게 복음이죠. 이 복음을 던졌을 때 사람의 마음에는 두 가지 양상이에요. 첫 번째, 별 미친놈 다 보겠네. 외면하고 그 마음에 하나도 복음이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놀랍게도 놀랍게도 그 영혼에 불이 떨어지는 순간, 저도 제 인생의 앞날이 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게 뭔지 아신다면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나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불씨예요. 불씨. 영혼을 가르죠. 그 사람이 진짜 줏대가 어디 있는지, 그 사람의 영혼의 무게중심이 어디 있는지. 어떤 미용실을 운영하는 한 사장님이 미용실 가게가 너무 어렵고 자기 인생이 너무나 기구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그렇게 마음에 강한 마음을 품고 이제 마지막 장사를 합니다. 마지막 장사를 하며 그날 웬걸로 마지막이라는 순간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옵니까? 장사 다 그만두고 싶은데. 그래서 장사하는데 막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끝까지 그래도 오늘까지는 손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장사를 하고 알려주고 합니다. 그때 전도하시는 두 분이 이 전도 폭발에서 받은 복음 제시를 가지고 전하기 위해 이리저리 배회하다가 미용실에 들어갔습니다. 용기를 내어서, 선생님 저에게 잠깐 시간만 내주십시오. 너무나 바빠요, 바빠요. 선생님 잠시면 됩니다. 만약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선생님이, 아, 지금 저 그런 거 말할 겨를이 없는데 나중에 나중에 다시 한번 오세요. 다 업무 끝나면 오세요. 지금 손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용기 내어 말을 했지만 그 선생님이 거부하자 그냥 실망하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돌아가서 이 전도 폭발하시는 분들처럼 공개보고를 해요. 오늘 누구에게 복음 전했고 어떤 일이 있었고 그분이 어떻게 반응했다, 이런 걸 가지고 공개보고를 하는데, 그 가운데 공개보고를 하다가 이분이 미용실에 갔다가 그분이 나중에 오십시오, 거절을 받았어요. 근데 훈련하시는 훈련자가 이렇게 말해요. 나중에 오라고 했어요? 네, 언제요? 오늘 장사 끝나면요. 아, 형식적으로 했을 거예요. 훈련자가 거기서 딱, 아니에요. 나중에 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합니다. 나중에 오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갔어요. 놀랍게도 그분은 장사 손님 다 떠나고 홀로 거기서 우두커니 앉아 무슨 생각하고 눈물을 펑펑 쏟고 있냐면 하루 종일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한 가지 말이 맴돌고 있더래요. 그게 뭔지 아세요? 선생님, 만약 오늘 이 세상에, 지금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장사를 계속 하는데도 이 말이 귓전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이분은 오늘 목숨을 끊으려고 했거든요. 내가 오늘 목숨이 끊어지면 과연 도대체 내 앞날에 죽음 이후에 뭐가 있을까? 이게 실제 전도폭발 현장에서 일어났던 실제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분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불이 떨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복음이 그들에게 전해지는 이유는 그들의 영혼의 무게중심을 하나님이 확인하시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만 마음에 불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 영혼에 불이 떨어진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내 영혼의 무게중심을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 내가 그 사람에게 결신 기도를 드리며 나도 모르게 내 영혼은 과연 하나님 앞에 오늘 밤 죽어 세상을 떠난다면 난 하나님 앞에 천국에 들어간다고 해서 확신하고 있는가? 내 영혼의 무게가 그때 다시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놀랍게도 예수님은 마지막 구절 누가복음 10장 20절 보십시오. 복음을 전할 때 다른 걸로 기뻐하지 말고, 빨간색 시작. 아멘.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이 확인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무게중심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엘리야가 전하고자 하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왜 불이 떨어지기를 바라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백성들의 마음의 무게중심을 다시 붙잡아 주십시오. 불이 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불이 떨어질 때, 말씀의 불이 떨어질 때 내 영혼에 진짜 무게중심이 어디 실려 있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여러분의 하나님 맞으십니까? 오늘 밤이라도 우리의 생명이 끝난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확신하고 계십니까? 그 질문이 항상 언젠가의 질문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진짜 던져진다면 내 영혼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터가 있어서 아무리 태워도 불로 살라도 내 영혼이 타지 않는 견고한 믿음 위에 서 있음을 확신하십니까? 그러기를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불을 계속 던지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계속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왜 복음을 전하면 저 사람에게 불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 영혼에 불이 떨어져요. 나는 과연 그 복음에 서 있는가? 나는 과연 이 생명의 분명한 확신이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걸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이걸 확인시켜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고3 수험생들이나 우리 사랑하는 재수생들이 있다면 대학 합격! 없나 봐요. 우리 청년들 취업 명단에 여러분이 실렸어요. 합격! 기뻐요, 안 기뻐요? 결혼하는 청년들, 내가 결혼에 합격! 안 기뻐요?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돼 나는 구원에 합격! 대학이나 취직이나 결혼보다 훨씬 기쁜 하나님의 확증이에요, 확증. 그게 복음을 전할 때 불이 떨어질 때, 그 불이 언제 떨어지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누구신지를 질문을 던지며 그에게 복음을 전할 때 내 영혼에 아, 나는 무게중심이 어디 있을까? 그걸 알게 돼요. 왜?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빛을 비추시기 때문에, 내 영혼을 비추시기 때문에, 더 나아가 잠언 말씀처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내가 복음을 날카롭게 증거하면 할수록 내 영혼을 하나님의 검이 날카롭게 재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동광교회는 이 불이 계속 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불, 전도의 불, 그 불이 떨어져서 내 영혼의 무게중심을 하나님 앞에 싣고 있는지를 다시 확인하기를 축복하고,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내 영혼의 내 중심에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충만한 하나님의 불길로 내 영혼을 다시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